알기 쉽고 은혜롭고 오래 기억될 만한 장례식 기도문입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는 사랑하는 성도님을 먼저 보내야만 하는 슬픈 자리에 섰습니다. 소중한 가족을 떠나보내야 하는 이 순간은 너무 힘들고 슬픈 시간이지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에 우리 모두가 위로를 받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슬퍼하는 유가족들을 위로해 주세요. 깊은 슬픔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꼭 붙들어 주시고 홀로 남겨진 같은 고통 가운데서도 주님의 따뜻한 위로를 느끼게 해 주옵소서. 육신의 이별로 슬퍼하는 밤에도 성령님의 위로가 함께 하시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오늘 우리는 한 생명이 얼마나 작고 연약한지를 깊이 깨닫습니다. 사람의 인생은 불과 같고 그 영광은 풀과 꽃과 같다고 말씀하셨는데 풀은 금방 마르고 꽃은 시들어 버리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는 것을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 인생은 바람처럼 스쳐 지나가고 손에 잡은 모래처럼 흩어지지만 하나님의 말씀만은 변치 않고 남아있다는 사실을 오늘 더욱 선명하게 붙잡습니다. 죽음은 우리에게 너무 무겁고 두려운 현실처럼 보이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심으로 죽음이 끝이 아니라 믿는 자에게는 소망을 열어주시기에 우리는 이별의 자리에 있지만 동시에 다시 만날 소망을 붙잡습니다. 오늘 저희가 드리는 이 예배가 단순히 슬픔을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믿음을 더욱 굳게 붙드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죽음을 바라보며 우리는 동시에 생명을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이가 흙으로 돌아가지만 그의 영혼은 아픔과 슬픔이 없는 주님의 품에 안겨 있음을 우리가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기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 약속의 말씀이 오늘 우리의 심장에 새겨져 흔들림이 없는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고인이 떠나는 날이지만 동시에 우리 각자가 자기 삶을 돌아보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때가 다가올 때 부끄러움과 두려움으로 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는 칭찬받는 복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장례식을 통하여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알고 깨닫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재물과 명예, 세상의 즐거움은 결국 죽음 앞에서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는 것임을 다시 한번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믿음만이 영원히 남는다는 사실을 오늘 새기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 장례가 단순한 슬픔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들이 다시 한번 생각해 하고 남은 인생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결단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을 붙들어 주시고 유가족들에게 소망이 되고 위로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힘을 얻는 귀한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남은 장례 절차 위에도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롭게 잘 진행되도록 도와주세요. 모든 걸 주님께 의탁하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